근데 왜 양당제라고 하는 게 이렇게 존속될 수 있을까? 하나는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. 양당제가, 어, 이게 양당제에 대한 인센티브가 두 정당에게 있어요. 여기 인센티브라고 하는 건 이제 유인이 있다는 거죠. 무슨 말인가 하면, 어, 두 정당 자체는, 내지는 두 정당을 운영하는 지도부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저도 이 등이기 때문에 어, 이 시스템 자체를 굳이 어, 깨고 나갈 인센티브가 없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지금 약간 저는 이 톤도 지금은 좀 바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뭐냐면 이제, 이제 양당제가 고착화되기는 됐는데, 이제는 어, 그냥 이 등이 아니고 약간 차이가 나는 이 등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일 등이 될 수도 있는 이 등이랑 그 다음에는 이제는 아, 그냥 선거하면은 어, 이 등이구나 이렇게 되는 양당제랑은 저는 좀 다르다고, 훨씬 더 저는 취약해진 거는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생각해 보실 수 있어야 될 것 같고, 다른 하나는 이제 정말 요즘 다당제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만, 이제 다당제가 양당제보다 정말 낫냐, 그런 질문들도 이제는 하실 수 있다고, 아, 하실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아, 그런 질문들을 이제 더 이상 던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게 좀, 어, 어떻게 보면 아쉬운 점 중에 하나인데, 예전에 아마 그 사회 교과서 혹시 그 기억하시는 분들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, 어, 저랑 아마 비슷한 학교를 다니셨으면 사회 교과서에 그런 거 나와 있습니다. 양당제는 정국이 안정돼 있고, 어, 그 다음에 그 장점이 있죠. 어, 그 다음에 정치가 비교적 예측 가능하고, 다당제는 이제, 어, 정권 반대로 정권 교체 가능성이 있으니까 훨씬 더, 어, 다이내믹하고, 그 사실 그냥 그대로 논리를 뒤집은 거죠. 그 대신 정국이 안정이 안 되죠. 어. 그런 이제 장단점들이 있기는 한데, 지금은 이제, 어, 좀 다르게 바뀐 것 중에 하나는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의, 어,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뭐 여러 나라들이 운영하고 있는, 어, 정치적 양극화 현상의 이제 한가운데에 또 이 양당제가 서, 있, 서 있기 때문에 거기서 중간적인 정당들이 이제 있어야 되느냐 없어야 되느냐, 저는 근데 그런 질문들은 굉장히 근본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어, 가끔 가다가 이제 티비나 티비 토론이나 아니면은 뭐 그 신문 언론에서 이제 나오는 이야기들을 보면 어, 요즘은 이제 약간 다당제, 심지어 이제 그 거대 정당들의 대표라는 분들도 아, 다당제가 더 좋은 거니까 다당제로 가야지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, 그런 것들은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어찌됐건 어, 지금 어, 저희들이 대한민국이 이제 지금 처해 있는 어떤 양당제적인 상황에 대한 것들도 어, 좀 규범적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또 토론을 할 필요는 굉장히 있다. 어, 또 다른 한, 하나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, 아까 계속해서 제가 이제 그 선거 제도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만, 이제 어떤 선거 제도들은 양당제를 더 강화시키고 어떤 선거 제도들은 또 다당제를 더 강화시키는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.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지금처럼 단순 다수제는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제도는 양당제로 할 수밖에 없는 제도입니다. 우리 대통령제도 마찬가지고 우리 국회의원 어, 선거, 지역구 선거제도도 마찬가지고, 반대로 이제 어, 유럽 뭐 유럽의 여러 나라들에서 취하고 있는 그 피알 시스템이라는 건 이제 비례대표, 대한민국의 지금 비례대표 의석이 뭐 사십칠 석밖에 안 됩니다만, 이제 그 그런 그 비례대표 제도가 이제 만약에 우리 삼백 석 전체에 적용이 된다면은 어 훨씬 더 다당제적인 요소로 간다고 저희 정치학 이론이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근데 그게 지금까지는 이제 그냥 어 이게 지금 현재 정치가 이제 워낙 시원찮으니까 그러니까 양당제에서 다당제로 갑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저는 뭐 규범적으로 조금 더 고민을 할 필요도 있다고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이런 그 논의들이 여기 맞물려 있다, 선거제도 개혁이라는 것이 이제 맞물려 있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